예. 이거 세울 때 90도 정확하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야만이 그 힘이 쫙 퍼지면서 예, 쫙 이렇게.
아니, 밖으로 미는, 딱 밀어주는.
삼손이 저 뭐야 좌우 기둥 밀어가지고 부러뜨리는 것처럼 쫙
내가 딱 보니까 괜찮아. 이렇게만 다시.
해봐요. 천천히 해봐요. 쫙. 근데 조금 저 뭐야 좀 절도가 좀 있어야 되는데 봐요. 이렇게 당겼죠. 이렇게 90도 놓고 밀고 조금 더 올려야 돼. 한번 해봐요. 이것은 의미 없다고 했잖아. 저 펴지는 거는 이만큼만 하면 다 왔다고 했잖아. 그렇죠. 거기에서 밀고. 거기까지 잘했어요. 당겨봐요. 거기서 이걸 90도 어깨 놓고 더 완전히 놓아요. 그리고 쫙 밀죠. 이렇게.
잠시만요.
한번 해보세요. 어깨 놓고. 어깨가 별로 안 당겨졌어. 그렇죠. 어깨 놓고 완전히 놔야 돼요. 그러면 쫙 밀고. 예. 힘 들어가면 안 돼요. 이게 힘 들어가면, 뭐든지 힘 들어가면 안 돼. 이 기공의 포인트고 핵심이에요. 절대 힘 들어가면 안 돼. 이것은 이 날개가 부러진 거라니까. 새 날개가 부러진 거예요. 이것은. 이건 아무 의미 없어요. 왜냐면 운동성은 여기 일어나는 거지. 이거 한다고 여기 뭐 운동 되겠어요? 여기 이렇게.
거의 계속.
그리고 이거 많이 하셔야 돼. 이거 많이 하시고, 이거 많이 하셔야 되고, 이 허리 돌리는 거 있잖아. 아까 송유 정관 그거 많이 하셔야 돼. 그래야지 이 상체와 하체 밸런스가 잘 맞아져요. 아까 저 탁구 칠 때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많이 하시고. 자, 기타 많이 있지만 시간이 몇 시야?
네, 이제 12시.
끝날 때 됐지요? 질문 해보세요. 이제 많이 있는데 이거는 시간이 너무.
좋아, 진짜.
전공.
아, 전공이라는 것은 이제 앉아보세요. 전공은 이렇게 앉아가지고 손을 그냥 무릎 위에 편하게 올리면 돼요. 근데 이제 호흡을 하는데 있어서 원래 이제 단전 호흡을 한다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복식으로. 예, 하는데 구태여 그걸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호흡은 코로 하는 것이지만 호흡할 때 지켜야 될 거라고 할까? 좀 이렇게 효과가 있는 방법은 조용하게 호흡을 조용하게 하는 거예요. 조용하게. 그리고 가능한 가늘고 길게. 조용하고 가늘고 길게. 호흡이 거칠으면 죽을 날이 가까운 것이거든요. 그래서 가늘고 긴 사람이 수명이 길어요. 이게 숨이 긴 사람이 수명도 길어. 내가 옛날에 그 이미자 노래 부르는 거 보고 아, 참 오래 살겠다 내가 그랬거든. 숨이 굉장히 길어요. 호흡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런 것처럼 호흡이 가쁘면 빠르면 금방 죽고 느릴수록 오래 사는 것이요. 이게 바다도 한두 번밖에 호흡 안 하잖아요. 젊은 사람. 자, 그러니까 가늘고 길게 하는 것도 일종의 수련에 의해서 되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부터 가늘고 길게 하려다 보면 다음 호흡이 가빠져. 그러니까는 별 효과 없어요. 그냥 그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자기한테 맞는 편한 호흡을 하시면 되는데 코로 하는 거예요. 입은, 여기서는 입을, 이제 동공할 때는 입을 열어서 내쉬지만은 이 정공에서는 코로 호흡을 다 하는 거예요. 코로 들이쉬고 코로 내쉬고. 그리고 그 생각은 이 단전에 가 있어야 돼. 왜냐하면 생각이 있는 곳에 기가 발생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전에 생각을 두고 호흡은 가장 자연스럽게 가늘고 길게 할 수 있는 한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시면 나도 모르게 이제 단전이 따뜻해 옴을 느끼게 돼요. 근데 단전이 따뜻해야만이 모든 내 몸의 문제가 해결이 돼요. 예, 여자들도 그렇고 남자들도 그렇고 이 단전이 따뜻해야만이 생명 탄생을 잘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가 차가우면 시베리아 같아가지고 애 생각 태어나기 힘들어요. 그래서 애 안 낳으면 단전, 이 자궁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에요. 왜? 온도가 맞아야 거기에 합당한 식물이 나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이에요. 그래서 단전은 아무리 뜨거워도 지나침이 없어요. 지구 속에 이렇게 용암이 있잖아요. 지구의 핵이 용암, 뜨거운 물인데 그것 때문에 겉에 이렇게 식물들이 자라고 들어가잖아요. 사람도 그와 똑같은 이치거든. 이 단전 속에 그와 같이 뜨거운 밭, 글자 그대로 하면 열기가 형성돼서 모여 있는 곳이에요. 그것이 모여 있어야만이 내가 여기저기 문제가 있을 때 가서 지가 스스로 해결하는 것이에요. 몸을 자기 관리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허하게 텅 비어 있으면 치료할 만한 힘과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수련에 의해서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단전을 의수하면서 쫙 이렇게 명상을 해요.
편하게 숨을 쉬어. 그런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여기 쳐다보라고 했잖아요. 생각을 끊었을지라도 눈으로 안 봤을지라도 여기에 생각이 가 있으면 기가 발생한다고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단전으로 그것이 간 것이요. 그렇게 하고 다 끝났으면 그냥 끝났다 하고 이렇게 눈 뜨고 막 달라고 하지 말고요. 이제는 이것을 수공이라는 걸 해야 돼요. 즉 지금까지 공력을 쌓아서 이렇게 몸 주위에 기가 쫙 이렇게 후진하고 있다고 하면 돼요. 형성돼 있어요. 이렇게 내가 이렇게 쫙 수련하면서 보이지 않는 기의 형성이 띠가 이렇게 내 몸을 딱 감싸고 있거든요. 그거를 내 속에 딱 집어넣어야 돼요. 지금. 그러려면 어떻게 하냐면은 이것도 상당히 많이 복잡한데 그냥 단순하게 얘기할게요. 간단하게. 이렇게 양손을 천천히 이렇게 들어 올리세요. 천천히 들어 올리고 그것을 서로 마주보게 이렇게 하세요. 마주보게 쫙. 그래서 이렇게 호흡에 맞추어서 모았다 늘렸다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은 안에서 공 같은 것이 형성.